네, 박문각에서 행정학을 전달하고 있는 최욱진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행정학을 가르치고 있는 사람이고요. 일단 행정학이 좀 낯선 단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경영학 이러면은 기업의 운영에 대해서 배우나 보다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행정학은 도대체 뭔가 이렇게 만약에 궁금증이 드신다면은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취직할 회사에 대해서 배우는 학문이죠. 정부에 대한 학문이 행정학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부에 대해서, 행정부에 대해서 특히 그 지식을 다 정리해 둔 학문이 행정학입니다. 내가 취직할 회사니까 그 취직할 회사에 대해서 정리한 학문을 배우는 거는 일반 행정직의 여러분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 되겠죠. 근데 뭐 그런 것을 떠나서 행정학이 좀 어려운 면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대학교 과정에 있는 하나의 전공 과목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제 행정학 배우다 보면 느끼겠지만은 이게 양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행정학이 보통 이제 쉬운 과목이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은 전체 수험생 분들 중에서 드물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려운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어려운 이유는 뭐냐면 본질적으로 이해가 어렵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분량이 많아서 그래요. 분량이. 그래서 행정학은 분량이 기본적으로 많아서 어려운 건데, 이 분량이 많은 과목을 어떻게 공부하는 게 좋은지 처음에 좀 접근 방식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어려운 행정학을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 팁을 좀 드리고, 커리큘럼 설명, 그리고 현재 시장 상황 등에 대해서 가볍게 좀 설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문 과목 제도가 도입이 되면서 시험 체계가 좀 변화된 면이 있거든요. 전문 과목 체계는 뭐 어려운 얘기는 아니고, 직렬마다 전공 과목이 별도로 배치가 되어 있는 제도를 전문 과목 제도라고 하죠. 제 수업을 듣는 분들은 일반 행정직에 지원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행정학과 행정법이 전문 과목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시행이 되면서 전반적인 이제 시험에 변화가 생겼거든요. 그 중에 이제 첫 번째가 공통 과목이라고 하죠. 국어, 영어, 한국사 공통 과목이 되겠습니다. 난이도가 과거에 비해서는 좀 감소한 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난도가 이제 감소했다는 게 지나치게 쉽다 그런 뜻은 절대 아니고요. 과거에 비해서 공부할 분량이 조금 감소했구나, 요 정도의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 두 번째 특징입니다. 여기 지금 두 번째 특징에 보면 행정학 난도가 많이 높아졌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선택 과목 제도 시절에도 행정학은 분명히 있었는데 그때도 저는 행정학을 가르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수험생분들한테 전달하던 그 지식의 분량하고 전문 과목 제도가 도입이 되고 나서 행정학을 가르치는 그 분량의 수준은 많이 달라졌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난도가 좀 높아졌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일반 행정직 TO가 과거에 비해서는 좀 감소한 면이 있어요. 자, 그런데 요건 약간 변수가 있네요. 이번 정권에서 지금 약간 혼란스러운 상황이 형성이 됐죠. 그 과정에서 지방직 일반 행정직 TO는 조금 증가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한테는 다행인 일을 같거든요. 이런 추세는 이제 어떻게 될지는 좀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이 TO가 좀 줄어드는 과정에서 기존에 적체되어 있던 제시하시는 분들과 신입생분들이 이제 경쟁한다고 했을 때 TO는 줄고 재생분들은 이제 적체가 되어 있으니 아무래도 필기 합격선 자체가 높아졌던 성향이 좀 있기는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국가 정책에 따라서 뭔가 이제 어려운 면이 있었지만 요건 좀 변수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 전반적으로 봤을 때 행정학이라는 게 일반 행정직에서는 경쟁력이 될 수 있는 과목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전반적으로 수업 시간에 살펴보면은 이 시장에 진입하시는 분들의 특징이라는 게 있거든요. 일단 영어 같은 경우에도 기초적인 실력이 어느 정도 있는 분들이 상당한 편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국어 있지 않습니까? 국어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기본적인 실력이 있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언어 과목의 경우 어느 정도 이제 배웠을 때 금방 이제 고득점을 받는 성향이 좀 있는데, 특히 어려움을 겪는 것은 아무래도 이해만으로 되기 힘든 분량이 많은 과목은 바로 이거를 마스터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행정학을 여러분들이 잘 공부를 해두시게 되면은 내가 경쟁력 있는 수험생이 될 수 있다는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여기 전문 과목 제도가 도입이 되고 나서 행정학 난도 추세를 가볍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막대 그래프로 제가 표현을 해봤는데 22년서부터 24년도까지 데이터 정리를 해봤습니다. 총 6번의 데이터가 있어요. 국가직이 있고 지방직이 있는데 지금 이 중에서 3번의 데이터가 좀 어려웠던 편이에요. 이 중에 6번이었는데 3번 정도가 행정학이 좀 어려웠었습니다. 그래서 요 3번의 케이스는 행정학 시험에 대해서 점수가 내가 뭐 90점이 나오지는 않았어도 합격이 가능한, 그러니까 상대평가니까요. 기본적으로 행정학이라는 건 그래서 좀 분량이 많아서 늘 90점을 받는다는 건 참 어려운 그런 과목이라는 거를 여러분이 알 수가 있는 편인 거죠. 합격 수기는 좀 가볍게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런 추세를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면 23년도 지방직 9급은 수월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100점이라는 점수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물론 요 분이 잘 하시는 분이지만은 기본적으로 시험 자체가 무난하니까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이고, 그렇죠. 뭐 95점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됩니다. 95점.
근데 이제 23년도 국가직 9급은 조금 어려웠었어요. 그럼 이분 한번 보세요. 행정학 점수가 80점이거든요. 그럼 이거 상대적으로 봤을 때 못한 편이 아니세요. 그러니까 최종적으로도 붙었고 실력이 있는 분이니까 고해에 이제 국가직 7급 시험도 붙으셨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좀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제가 정확하게 밝혀야죠. 22년도 12월에 행정학을 처음 배웠어요. 근데 이제 23년도 시험에서 뭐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닌 상태에서 시험 점수를 잘 받았거든요. 이유는 있어요. 요분은 기존에 타 직렬에서 시험 그 경험이 있던 분이세요. 그래서 기본적인 시간이 좀 확보된 상태였기 때문에 행정학에 상대적으로 시간을 많이 쏟아서 단기간에 많은 점수를 받았음을 밝히겠습니다. 그다음에 이런 분들 이제 80점 그래도 최종 합격하셨고요. 24년도 국가직 9급인데 요분은 이제 수석 합격하신 분이 되겠어요. 이때도 시험이 만만치 않았지만 그 어려운 시험이라고 하더라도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아웃라이어라고 하죠. 통계학에서 극단적으로 잘 보는 분들이 계시긴 하는데 요분은 한 개 틀려서 이렇게 우정직 수석을 하셨습니다. 지방직 필기도 당연히 붙으셨고요. 그러니까 저는 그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생활을 해보니까 국가직이 있고 지방직이 있고 군무원 시험이 있다고 했을 때 제일 제가 올인하는 시험이 사실은 국가직에서 그 모든 걸 올인해서 일단 가르쳐 드리는 편이에요. 이유는 있어요. 국가직에서 이 매듭이 하나가 잘 풀리면은 그 다음 시험서부터 수월하게 쭉쭉 풀어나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설령 최종 목표가 지방직이라고 할지라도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러지 말고 국가직서부터 아예 잘 보도록 노력을 하자. 그래서 항상 최선을 다해서 국가직 시험에 올인을 하는 편입니다. 거기서 한번 매듭이 잘 풀리면 그 뒤에 시험들이 다 잘 풀리게 되어 있거든요. 이런 것도 한번 보시면 한 요 정도 점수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국가직 24년도 9급의 경우에는 24년도 지방직 9급은 특히 어려웠었습니다. 한 80점 정도면 우수한 점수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점수들이 이제 형성이 됐던 거죠. 그리고 군무원 시험은 제가 이제 참고사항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한번 얘기 한번 들어보시죠. 4월 달이 있죠. 그리고 6월 달이 있고 7월 달이 있거든요. 전반적으로 보면 4월 달이 이제 국가직 시험 보는 거 맞죠? 9급 시험입니다. 그다음 6월 달이 이제 지방직 보고 7월 달에 이때 군무원 시험이 일반적으로 있어요. 자, 그러면 보통 이제 수험생분들은 국가지방직을 생각하고 오시기 때문에 군무원 시험에 대해서는 이렇게 무지한 경우가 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것도 시험을 꼭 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 이유는 뭐냐면 TO가 전반적으로 과거에 비해선 줄었잖아요. 그러니까 시험의 찬스를 내가 한두 번만 두는 것보다는 그래도 세 번 정도 두고 수험 생활을 이어가는 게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군무원에 대한 사회적인 평가가 내가 불호가 있다라고 할지라도 이 내에서 좋은 직장이 분명히 있거든요. 가령 예를 들면 대표적인 거는 국방부예요. 그러니까 국방부 일반행정 9급은 경쟁률이 굉장히 높아요. 일반적으로 뭐 100대 1을 넘어가고 120대 1, 그다음에 뭐 어떨 때는 60대 1, 요 정도의 경쟁률인 이유가 있거든요. 좋은 물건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국방부 같은 경우에는 지원하셔도 괜찮거든요. 굉장히 큰 공공기관에서 근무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얘는 시험을 보는 과목은요, 국어랑 행정학이랑 행정법 이렇게 세 과목을 봐요. 대신에 이제 영어랑 한국사는 공인시험으로 대체하도록 지금 설계가 되어 있거든요. 그럼 만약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국가직에서 지방직에서 시험을 받고 군무원으로 이제 이끌고 나가는데 이 중에서 국어랑 행정학이랑 행정법에 대해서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으면 7월 달까지 경쟁력이 있는 수험생이 될 수가 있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행정학에 대해서 투자를 하셔도 많은 부분을 가져갈 수 있는 요인이 되는 겁니다. 그다음에 요분은 이제 7급에서 수석 합격하신 분이 되겠고, 예. 그다음에 이분은 이제 국방부에서 붙으신 분이고 우리 박문각에서 지방직 붙고 그다음에 이제 국방부 군무원 붙었던 케이스가 되겠어요. 그래서 물어보셨거든요. 이분도 이제 영천인가 어디에 지방직이 붙으셨으니까 그때 필기 합격선이 89점인가 그랬어요. 그럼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잘 하셨거든요. 그거 붙으셨고 국방부 9급 붙으셨고요. 어떤 거 가는 게 좋냐고 저한테 물어보셨거든요. 저는 당연히 국방부 가라고 하죠. 왜냐하면은 근무 여건 자체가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동주민센터에서 일을 하는 거하고 큰 국책기관에서 일하는 거하고는 좀 이렇게 대우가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민원 업무 같은 것도 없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참고로 들어보셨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군무원 7급은 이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커리큘럼 책인데요. <clears throat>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좀 방향을 알려드릴게요. 행정학 공부하는 방식. 어떤 강사든 이론서가 있고 문제집이 있어요. 뭐 이건 어떤 강사든 다 똑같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보통 이제 수험생분들은 선생님 이거 이론서가 있고 문제집이 있는데 어떤 거를 좀 많이 보는 게 좋습니까? 요 질문을 좀 많이 하세요. 그리고 대다수의 그 수험생분들이 겪는 시행착오 중에 하나가 문제집 위주로 공부하는 시행착오를 좀 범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까 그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던 분들은요, 제가 처음부터 딱 잡아드리긴 했었지만 항상 이론서 중심으로 공부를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문제집을 보지 말아라 그런 뜻은 절대 아니에요. 공부의 비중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면 이론서는 한 7 정도라고 본다면 문제집은 한 3 정도의 비중으로 갖고 가라, 이런 표현을 하거든요. 이유는 있어요. 이 문제집에 나와 있는 문항수 자체가 행정학은 데이터가 많기 때문에 너무 많은 문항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오히려 공부하는 게 이론서를 공부하는 것보다 더 분량이 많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문제는 그냥 문제가 쭉 나열이 되어 있는 것이지 그 책 자체가 지식이 정리정돈이 되어 있는 책은 아니잖아요. 지식이 정리정돈되어 있는 책은 기본적으로 이론서이기 때문에 항상 행정학을 이제 정복하려고 할 때는 이론서 중심으로 이제 접근을 하셔라. 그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집이라는 건 그럼 왜 보는 거냐? 이유가 있죠. 첫 번째, 어떤 포인트에서 문제가 출제되는지를 알기 위해서 0점을 잡는다고 제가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론서를 보는 게 지겨우니까 문제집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론서만 계속 보고 있으면 좀 지겨울 수 있거든요. 1년간 아, 좀 지루하네 이럴 때 좀 문제 좀 풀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론서 보다가 아, 이거 또 지루하다 이러면은 풀었던 문제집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표시해둔, 예를 들면 틀렸거나 아니면은 애매하게 맞췄거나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훑어보면서 지루함을 달래는 과정이 문제집을 푸는 이유인 것이지, 이 문제집을 절대 외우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는 겁니다. 왜냐, 우리는 한정된 시간 속에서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많이 볼 수 있는 책은 한 권이면 충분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한 권 보기에도 벅찬 시간이다. 이론서 한 권. 그래서 이 이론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과목이 행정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론서를 많이 본다. 커리큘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4년은 이제 지나갔고 25년에서 이제 3, 4월에 오픈하는 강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뭐 상황이 좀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지만 처음 행정학을 시작하는 분들일 가능성이 좀 크다고 보고요. 일단 여기 계신 분들은 올인원 수업을 들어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올인원 수업은 뭐냐면 이론 수업이 되는 거예요. 이론 수업. 기본적인 이론서를 가지고 이론 정리를 해나가는 수업이 되겠습니다. 아까 그 합격생 분들 중에서요, 올인원 수업을 통해서 좋은 효과를 거둔 분들이 적지 않으세요. 그래서 행정학 전범위를 64시간 동안 나간다는 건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쭉 정리하는 수업이 올인원 수업이 되겠고, 어느 정도의 숙제는 추가가 될 거지만 여러분들이 행정학을 느끼기에는 충분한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올인원 수업을 들어오셔가지고 내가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이론 정리하는 거다. 이게 일단 3, 4월에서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필요한 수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천지문 수업이라고 되어 있는데 기출 OX 수업이에요. 얘는 OX 수업.
난이도가 있는 책이고 보통 이제 7급이라든가 9급에 대해서 다양하게 제가 정리를 해둔 책이 되겠어요. 그래서 OX를 지금 여기서 한번 더 풀어보는 이유는 뭐냐면 1, 2월에 시작하셨던 분들도 있거든요. 이론 수업을. 그래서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이 천지문 수업을 통해서 이론서 정리도 좀 하고 기출문제를 저랑 같이 좀 접하는 그런 경험을 쌓기 위해서 OX를 풀어보는 과정을 제가 개설을 했습니다. 그 사지선다 기출문제가 있지요. 예, 그 다음에 OX로 구성된 기출문제집이 있습니다. 둘 중에 어떤 게 더 도움이 많이 되냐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면 무조건 OX예요. 무조건. 사지선다로 구성된 그 문제의 경우에는 상대적인 답을 찾는 것이고 OX 문제집을 저랑 같이 본다는 거는 디테일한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런 디테일한 선지 분석을 좀 하다 보면 오히려 사지선다로 구성된 문제집은 수월하게 풀립니다. 그리고 OX 분석을 잘하게 되면 제가 아까 이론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론서가 잘 읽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기출을 접하게 만들 때는 OX를 좀 많이 다뤄드리는 편이거든요. 난이도가 좀 있는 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수업을 통해서 1, 2월에 시작하신 분들은 이제 기출을 들어옵니다. 만약에 제가 올인원 수업을 진행하면서 저는 기출 OX도 같이 풀어보고 싶습니다. 이런 분들은 요 천지문 수업을 같이 들어오셔도 상관은 없을 겁니다. 개인의 사정에 따라 다를 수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예를 들어서 언어 과목에 대해서는 좀 기초가 있고 자신감이 있는 사람이다 싶으면은 전공 과목의 시간을 좀 더 써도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의 이제 상황적인 부분에 따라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동형 모의고사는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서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접해야 되겠죠. 동형 모의고사 난이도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행정학은 제가 좀 어렵게 나올 수 있다는 가정하에 어렵게 출제를 하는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험 문제가 좀 어렵게 나와도 좀 수월하게 이제 풀 수 있지 않았었나, 성적이 좋았던 분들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교재 소개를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저는 이 교재가 중요하다 생각해요. 왜냐하면 교재가 불편하면 1년간 불편하거든요, 사람이. 그래서 교재를 구매하시면 이렇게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 왼쪽이 이론서예요. 왼쪽이. 그리고 오른쪽이 이렇게 문제집이에요. 기본적으로 이 문제집은 사지선다로 구성된 문제집이 되겠고요. 대략 한 450개 정도 기출문제 들어있어요. 얘는 확인학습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내가 이제 이론 수업을 들어가면서 해당 배운 부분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보는 그런 문제집의 용도라고 보시면 되고, 저는 이제 이론서 딱 한 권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략 한 500페이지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른 행정학 기본서에 비해서 있는 장점은 뭐냐면 볼륨은 기본적으로 좀 얇은 편이에요. 그런데 들어있을 건 다 들어있고 저거 잘 보면 충분히 고득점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제 경험에 따라서 제가 열심히 만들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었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이제 교재를 펼쳐 보면요, 속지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행정학이 굉장히 어려운 과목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위에 이렇게 구조도가 있고 이 구조도를 설명하는 내용들을 이제 밑에다가 제가 넣어놨습니다. 뭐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으로 잘 넣어놨죠. 이 구조도라는 것은 뭐냐면 결국에는 우리가 뭔가 지식을 배우게 되면 머릿속에서 뭔가 배운 거를 떠올릴 때는 이미지로 떠올리는 게 일반적이에요. 이미지로 떠올릴 수밖에 없거든요. 사람의 뇌구조 자체가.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미지를 통해서 좀 구조를 잡고 전체적인 설명을 쭉 들어나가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복습을 하실 때 이 구조도만 봐서는 처음엔 숙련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바로 모든 내용을 떠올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복습이 잘 될 수 있도록 여기에다가 다양한 상세한 설명은 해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혼자서도 읽는데 불편함이 없게끔. 또 한편으로 이렇게 인덱스에 보면요, 데이별로 제가 책을 분할을 해놨어요. 그래서 제 교재 부제가 30일에 끝내는 최욱진 행정학이 됩니다. 30일치 분량으로 해서 교재를 분할을 해놨습니다. 하루에 1일치씩만 읽어도 30일이면 1회독이 가능한 것이고, 처음에는 힘이 부족하니까 하루치만 공부하는 것도 힘들겠지만 어느 정도 이 책에 대해서 숙련도가 높아지면은 하루에 2일치 읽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럼 한 보름 정도 할애하면은 1회독을 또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책에 대해서 숙련도를 계속해서 높여나가는 과정이 여러분들의 전체적인 수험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수석 합격자를 제가 운이 좋게 많이 만났죠. 만난 거죠. 제가 만들었다기보다 만난 거죠. 왜냐하면 학생 운이 다른 거거든요, 저한테 사실은. 근데 그렇게 성적을 잘 냈던 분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이 책을 30일치 분량이긴 한데 일주일 정도의 1회독을 편안하게 할 수 있으면은 시험은 떨어질 수가 없고 무조건 고득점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런 힘이 처음부터 나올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숙련도를 조금 조금씩 높여나가는 거죠. 그러다가 한 7일에서 한 10일 정도에 이 책을 편안하게 한번 읽어볼 수 있다. 이러면은 그냥 무조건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9급이든 7급이든 국회 8급이든 상관없어요. 다 붙을 수 있어요. 여기 문제집은요, 기존의 그 수험서들하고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문제가 있고 아래 해설이 들어있는 식으로 구성을 잡아봤고요. 문제집을 풀 때 주의해야 될 점, 첫 번째, 선지 굳이 외우지 않는다. 풀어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게 좀 중요한데 공부 요령입니다. 문제집을 풀잖아요. 그러면 틀린 거는 이렇게 표시를 하세요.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둡니다. 그 다음에 뭐 요 문제의 경우에는 내가 맞추긴 했는데 운이 좋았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표시해 두세요. 이거를 표시를 흔적을 남기는 이유는 뭐냐면 이 책에 대한 자기의 데이터를 정리하는 거예요. 자기 데이터를 남기는 거예요. 그래서 쭉 한번 이렇게 전체까지 풀어봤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책을 바로 다시 보면은요, 사실 답이 눈에 좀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시간이 지나서 이 책을 다시 한번 꺼내는 겁니다. 언제 다시 꺼내면 될까요? 이론서 공부하다가 지루할 때 다시 이 책을 펴는 거예요. 그럼 그때는 이 책을 볼 때 어디를 보면 되는 거예요? 틀렸던 문제, 애매하게 맞췄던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훑어보면서 다시 풀어보는 겁니다. 요거는요, 제 개인적인 견해가 아니고요, 검증이 된 방식이에요. 학습 방식. 그래서 신뢰도라는 개념이 행정학에서 나오거든요. 그 신뢰도라는 건 뭐냐면 측정한 값의 일관성을 나타내요. 그 신뢰도를 측정하는 방법 중에서 재시험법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재시험법이 뭐냐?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서 같은 문제를 풀어보는 방식이에요. 요거는 신뢰도를 측정하는 좋은 방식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데이터를 남겨놨다가 나중에 좀 시간이 지나가지고 같은 문제를 내가 틀렸던 거 한번 다시 풀어보는 거죠. 그거 도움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는 접근을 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OX 컨텐츠는 많이 드리거든요. 전체적으로 풀어드리는 OX 문항수가 3,000개 정도 넘어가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럼 이렇게 보통 왼쪽에 OX 설계되어 있고 오른쪽에 이렇게 해설 정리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OX 이렇게 풀어보면서 쭉 표현을 했고 옆에 이제 해설은 다 되어 있는데요. 흔적을 남겨놓으셔야 돼요. 틀렸구나, 틀렸구나, 틀렸구나. 흔적을 남겨놓는 것이고, 여기에 대해서도 나중에 재시험법을 통해서 신뢰도 측정은 한번 해보셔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선지를 4개 선지 중에서 가장 답인 거를 찾는 거하고, 여기 이렇게 쭉 읽어보고 나서 아, 이게 정확하게 선지를 읽을 때 여기가 포인트구나 이렇게 읽을 줄 아는 사람하고는 정확도의 차이가 크게 나거든요. 그래서 OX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디테일하게 분석하면서 같이 풀어드리는 편입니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하시면은요, 나중에 이론서를 리딩을 할 때 굉장히 편안하게 리딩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처음에 이론서를 읽잖아요. 그럼 이게 어디서 시험 문제 나온다는 거야? 이런 게 안 보여요. 그런데 이런 문제 경험을 하다 보면 여기서 이거 문제 나왔었지, 여기서 이거 나왔었지, 이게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런 과정으로 이제 이론서가 계속 숙련도가 높아지다 보면은 어떤 시험이든 나는 다 잘 보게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인 골자는 이렇게 제가 구성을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행정학은 분량이 대단히 많은 과목이기 때문에 내가 이런저런 책을 다 같이 많이 보려고 하면은 이거는 좋은 방법이 아니다. 한 권을 정해가지고 좀 잘 봐야 되는데 그거는 문제집보다는 이론서가 되겠고, 그 문제집은 기본적으로 내가 데이터 정리해두고 경험하는 책이다. 다만 이제 사지선다로 구성된 문제보다는 OX로 구성된 책을 강사랑 같이 분석을 해나가면서 쭉 경험하다 보면은 이론서라는 건 나중에 술술술술 잘 읽히게 된다. 그러다가 그 30일로 정리되어 있는 그 교재를 이제 한 일주일이나 10일 정도에 걸쳐서 내가 쭉 한번 읽어볼 수 있는 힘이 갖춰지게 되면 아, 이건 게임이 끝난 것이다. 아, 이런 느낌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